우리 선우 오늘 돌잔치에서 만나니까 너무너무 예쁘고 귀엽고 그리고 앞으로 크게 될 그런 친구일 것 같아요.
축하해.
생일 축하해.
어, 선우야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 백 살까지 행복하게 <laughs> 잘 살길 바랄게. 생일 축하해.
선우야, 생일 축하해. 오늘 처음 봤는데 앞으로도 엄마 아빠랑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랄게. 안녕.
네, 선우야, 이모야, 행복하고 건강하게 쑥쑥 자라렴. <laughs> 세종 이모가.
선우야, 생일 축하해.
그래, 선우야, 건강하게 잘 자라고 생일 축하해.
선우야, 이모야, 건강히 잘 자라고 항상 건강해. 생일 축하해.
건강하고 씩씩하게
잘 커. 안녕.
선우야.
선우야, 첫 생일 축하해.
음, 축하한다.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자라라. 사랑해.
선우야, 엄마 아빠 속 썩이지 말고 나중에 어른 돼서도 엄마 아빠한테 꼭 고맙, 감사하다고 전하고 행복하게 잘 자라라.
선우야, 사랑해, 축복해. 건강하고 씩씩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서 훌륭한 인재가 되기를 바랍니다. 선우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할아버지도 우리 선우에게 주님이 가득한 인생살이에 주님이 늘 항상 축복하고 늘 좋은 길로만 인도하기를 기도할게.
어, 사랑하는 선우야, 너의 첫 돌을 정말로 축하하고 어, 이렇게 날씨 좋은 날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고 엄마랑 아빠는 선우를 정말로 진심으로 최고로 사랑하고 어, 더 좋은 아빠, 더 좋은 엄마가 될 수 있도록 어, 부족한 부분 없도록 엄마 아빠가 열심히 살아서 좋은 거, 좋은 곳 어, 많이 많이 해줄게. 어, 사랑한다 아들.
윤선우 완전 사랑해. 오늘 엄마는 아빠랑 선우가 있어서 너무 행복해. 앞으로 선우가 뭐를 하든지 엄마랑 아빠는 꼭 선우를 응원할 거야. 너가 하는 거는 건강하고 오래오래 엄마랑 아빠랑 웃으면서 행복하게 지내기를 바랄 뿐이지 엄마랑 아빠는 너한테 바라는 게 없어. 엄마 어, 건강하고 공부 조금만 해. 알겠지? <laughs> 엄마랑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. 너한테는 네가 뭘 하든 엄마랑 아빠가 항상 늘 너만 응원하고 너만 쳐다볼 거야. 알겠지? 사랑한다 우리 아들. 생일 축하해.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자 우리. 안녕.
사랑해.
사랑해. 햇살 선우. 우리 집 엄마의 자랑 아빠의 보물 윤선우 화이팅. 응.
사랑해.